헬스케어 공유란 무엇일까요? 알려진 것과 다른 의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헬스케어 공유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시작된 개념이지만 최근 몇 년간 급격히 성행하고 있습니다. 가족, 기업, 작은 회사들의 헬스케어 공유로 부담스러운 건강보험료를 대체할 수 있던 이유가 있습니다. 그 결과 전 세계 수십만 가족들이 함께 기술력 덕분에 그 높은 비용을 완화할 수 있고 의료비를 상호적으로 분담합니다. 이건 보험이 아닙니다. 사실상 보험과는 반대의 개념이죠. 헬스케어 공유는 비영리 방식으로 가족들이 합리적인 비용을 부담하여 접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헬스케어 공유는 평균적인 보험보다 연간 구천 달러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